제가 예전에 여기에서 우리 태산님 거 부캐릭, 부계정 전설을 뽑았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현재 요 캐릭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, 지금 백 퍼센트 전설이 떴다고 합니다. 완전 축복받은 캐릭입니다. 자, 보자. 자, 요 캐릭 지금 와, 씨, 전설 네 마리. 이거 지금 누르는 족족 지금 다 뜬 거죠. 백 퍼센트 확률로. 실패 한 번 없이. 야, 전설 탈 거 하나, 날 거 하나. 아바타 네 개. 그리고 업적을 보면은 전설 네 번. <laughs> 이거 뭐야, 이거 두 번 실패했구만. <coughs> 응? 두 번 실패했네. 아바타는 백 퍼센트야? 아바타는 백 퍼센트 확률. 내가 그 오 점을 만들 것인지. 지금 우리 본주님은 저보고 오 점을 만들어 달라고 하십니다. 어, 메인 힐러. 이건 아직 한 마리 부족하시고. 아, 제발 떴으면 좋겠다. 아, 진짜 추캐릭인데 이거. 아, 과연 아바타 백 퍼센트 확률 이어갈 수 있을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 뜨기를. 자, 모두들 전설업 한 번씩만 외쳐주시고요. 자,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못 띄우면 난감하다고? <laughs> 이제 못 띄우면은 뭐 이제 암살단 가입하는 거지 뭐. 아, 제발! 눌렀다. 씨, 큰일 났다. 나 눌렀어, 어떡해. 아, 아, 부담돼. 기런 통제는 깨질 것인가, 과연. 자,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발. 이거 오 점 만들면 안 돼. 이거 오 점 만들면 안 됩니다. 이거 분위기 그대로 이어가야 돼. 쓰리, 투, 원. 설마? 설마? 야, 미쳤다. 본주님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진짜 축캐릭이다. 야, 백 퍼센트 확률 이어갔어. 아니, 이게 말이 돼? 이게 말이 됩니까?
와, 축하드립니다, 우리 본주님. 와, 진짜 나 이런 캐릭 처음 본다. 와, 소름 돋아. 이거 개피온 좋은 거야? 야, 칠십오 퍼센트짜리 피브이피 상태 이상. 이거는 딱 전투용이네. 전투용 캐릭. 와, 우리 본주님 축하드립니다. 야, 근데 진짜 떴어. 와, 나 진짜 이게 말이 됩니까? 이거 지금 오트 도전해가지고 지금 다 떴어. 다섯 마리 다 가져갔어. 이거는 그냥 바로 확장하면 되겠죠? 어차피 뭐 지금 축복이 있어 또. 심지어 심지어 지금 끼고 있는 게 축복이야. 야, 마그니도 있고 엠피 오에다가 치유량 십사 퍼센트. 이건 딱 피브이피용. 어이가 없네요. 아마 지금 모든 분들이 다 어이가 없을 거야. 야, 대박이다 진짜. 이거는 그냥 확장하겠습니다, 본주님. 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확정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진짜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한 마리만 더 있으면은, 어, 명중 삼에다가 반모뎀 이 퍼센트까지 챙길 수가 있어요. 와, 진짜 부럽다. <laughs> 와, 나 웬만하면 안 부러운데 이거는 진짜 부럽다, 요 캐릭. 야, 진짜 대박이다. 아, 이거 하나 아쉬운데? 아, 이거 희귀 하나가 없다. 아, 희귀 어디 갖고 올 거 없지. 아, 희귀. 야, 어쨌든 우리 본주님 진짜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 어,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본주님, 어, 저보고 오 점을 남길 수 있을 것인지 저한테 맡겨주셨는데 그 오 점은 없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확률 끝까지 지금 유지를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또 일 티어, 일 티어 개피온까지 딱 뜨시면서, 어, 이제 혹시라도 나중에 전투를 뭐 할 일이 있거나 이제 그러면은 이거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일단 한번 장착해보자. 새거 나왔으니까. 새거 나왔으니까 아바타 한번 입어보자. 자, 외형이 여기지? 개피온. 오씨, 뭐가 좀 많이 보인다, 살이. 야, 야, 야. 야, 야. 이건 옆태가 좋네. <clears throat> 아, 이거 너무 답답해. 아유, 이게 축복이 개인적으로 너무 안 이뻐. 이거 투구까지 써봐. 이게 뭐냐. 답답하다. 아주 뭐 아무것도 안 보여, 아무것도. 아우, 답답해, 답답해. 어, 얼마나 시원해. 아우, 답답하다 진짜. 아, 서희님 계셨습니까? 아우, 답답해. 아우, 답답해. 야, 우리, 어, 본조님 지금 캐릭터가 다 답답한 거밖에 없어. 유일하게 시원한 거 제가 뽑아드렸습니다. 딱 여름에 맞게. 이제 이거, 이거 외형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 이제 수영복 끝나면은, 어, 십팔 일 후에 이거 딱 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투구는 벗으시고. 또 머리색이랑 또 잘 어울린다. 같은 블루 계열로. <laughs> 어, 같은 블루 계열로 뭔가 좀 잘 어울리고요. 어, 일단은 외형은 굉장히 이쁩니다. 자, 요렇게 해가지고 우리 본조님, 어, 깔끔하게, 어, 컨텐츠 마무리가 됐고요. 자, 어쨌든 요 캐릭은 지금 우리 길드의 메인 힐러야. 그래. 이렇게 해서 한층 더 강해집니까? 그니까 유튜브 아이디는 태산 불꾼, 게임 아이디는 아작공주. 아니, 너무 이거 차이가 심한 거 아닙니까? 응? 아까 보니까 이거 캐릭터 변경 보니까 다 뭐 그 공주 일, 공주 이, 오 막 그렇게 돼 있던데. 자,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수영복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걸로 껴놓고 저는 그럼 기분 좋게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다음에 탈 것도 이제 한 마리만 있으시면은 이제 가능하신데 이때도 꼭 뜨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